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대천이라고 그러나? 네, 대천 해수욕장인 것 같아요. 밤새 비가 많이 왔는데 아침 9시 반에 대전에서 떠났습니다. 그런데 이 시간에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네요. 물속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우리 팀은 사진들을 저렇게 찍으시고 한바탕 바닷가를 거닐고 계십니다. 저는 이 바다를 보면서 동영상을 찍어봅니다. 바다 색깔이 좋고요. 바다의 모래도 잔잔하고 아름답습니다. 오늘도 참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